안녕하세요. 찬양을 나누며 신남입니다. 지난 한 주도 이민길 살아가시느라 얼마나 힘드셨습니까? 고단한 우리의 삶에 오미크론이라는 신종 바이러스가 우리를 또다시 긴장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인생은 수고와 슬픔이라고 합니다. 누구나 등에 무거운 고난의 짐을 짊어지고 살아갑니다. 시련과 고통은 아침이 오고 밤이 가는 것처럼 불가피한 것 같습니다. 평온하고 행복해 보이는 사람일지라도 시련과 고통은 어김없이 찾아옵니다. 고난의 모양과 색깔은 모든 사람이 각각 다르지만 주님 앞에 섰을 때 고난의 무게는 다 똑같다고 합니다. 아프리카 어느 마을에 수심은 깊지 않지만 물살이 엄청이나 센 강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곳 사람들은 강을 건널 때 거친 물살에 휩쓸리지 않기 위해서 무거운 돌을 하나씩 짊어지고 건넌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 지금 짊어진 삶의 무게가 너무 무겁다고 느껴지지 않으십니까? 어쩌면 그것이 거친 강물에 휩쓸리지 않게 해줄 고마운 돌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저도 험한 고난의 인생길을 걸어왔고 걸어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힘들게 걸어가고 있는 이 모든 길은 결국 그 고난의 뒤편에 있는 축복을 우리에게 주시려고 하나님의 손을 통해 우리에게 허락된 고난입니다. 너무 견디기 힘든 이 순간에도 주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또한 이겨낼 수 있는 힘을 주시며 우리를 위해 일하고 계십니다. 오늘도 고난 중에 감사하며 주님을 높이 찬양합니다.
왜 나만 겪는 고난이냐고 불평하지 마세요. 고난의 뒤편에 있는 주님이 주실 축복 미리 보면서 감사하세요.
너무 견디기 힘든 지금 이 순간에도 주님이 일하고 계시잖아요. 남들은 지쳐 앉아 있을지라도 당신만은 일어서세요.
왜 이런 슬픔 찾아왔는지 원망하지 마세요. 당신이 잃은 것보다 주님께 받은 은혜 더욱 많음에 감사하세요.
너무 견디기 힘든 지금 이 순간에도 주님이 일하고 계시잖아요. 남들은 지쳐 앉아 있을지라도 당신만은 일어서세요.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주님이 손잡고 계시잖아요. 주님이 나와 함께함을 믿는다면 어떤 역경도 이길 수 있잖아요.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주님이 손잡고 계시잖아요. 주님이 나와 함께함을 믿는다면 어떤 고난도 견딜 수
저는 초등학교 일 학년 때 강원도 화천에서 서울로 유학을 왔습니다. 부모님은 계속 화천에 계시고 할머니 두 분이 저를 키워주셨습니다. 한 분은 외할머니이시고 한 분은 외할머니를 형님이라고 부르시는 작은 할머니셨습니다. 제가 국민학교 오 학년으로 기억합니다. 어느 날 그동안 전혀 느끼지 못했던 작은 할머니의 모습이 제 눈에 들어왔습니다. 왼쪽 손가락은 다섯 개 다 있는데 오른쪽 손가락은 첫째 엄지와 둘째 검지만 있고 나머지 세 손가락은 없었습니다. 왼쪽 눈과 오른쪽 얼굴은 쉼 없이 경련을 일으키고 있었고 입은 삐뚤어졌으며 눈썹은 없었습니다. 외할머니께 작은 할머니의 모습이 왜 그러냐고 여쭈어 보았습니다. 어느 날 외할머니가 기도원에 가시려고 기차를 탔는데 저쪽 한 귀퉁이에 담요로 온몸을 감싼 채 떨고 있는 분을 발견하고 담요를 살며시 열어보니 문둥병자인 작은 할머니였습니다. 문둥병이 발생하여 집에서 쫓겨나고 갈 곳이 없어 무조건 기차를 탔다는 것이었습니다. 너무 측은한 마음이 들어 기도원에 데리고 가셨습니다. 그곳에서 며칠을 예배드리고 기도하는 중에 문둥병이 치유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그 후 할머니는 우리 외할머니를 친형님으로 모시고 우리 집에서 같이 사시게 되었습니다. 외할머니가 서울에 오시자 당연히 따라오시게 된 것입니다. 두 분의 넘치는 사랑과 믿음은 제 삶의 큰 버팀목이 되어 주었습니다. 독생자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받았을 뿐 아니라 육신의 질병까지 치유함을 받은 할머니는 우리 외할머니와 함께 새벽 제단을 비롯한 모든 예배를 쌓으시고 교회의 헌신, 봉사, 충성으로 사셨습니다.
하늘보다 높으신 주 사랑이, 바다보다 넓으신 주 사랑이 문둥병자인 작은 할머니에게 임하셨습니다. 그리고 헛되고 헛된 모든 것 다 거두시고 할머니의 수치가 찬양이 되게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크고 높으신 주님만을 찬양하는 한 주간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하늘보다 높으신 주사랑, 바다보다 넓으신 주사랑, 나를 향한 크고 높으신 사랑, 헛되고 헛된 그 모든 것 내게서 멀리 거두셨네. 나의 수치 찬양되었네. 하늘보다 높으신 주사랑, 바다보다 넓으신 주사랑, 나를 향한 크고 높으신 사랑, 헛되고 헛된 그 모든 것 내게서 멀리 거두셨네. 나의 수치 찬양되었네. 영원히 감사드리리 주님의 그 은혜, 날 찾아주신 그 사랑, 오 주님 내 전부 사랑해요 경배해요 나 주 위해 살리 영원토록 신실하신 주 사랑을 전하리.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믿는 자는 영생을 얻으리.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믿는 자는 영생을 얻으리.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믿는 자는 영생을 얻으리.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믿는 자는 영생을 얻으리. 난 믿네, 난 믿네, 난 믿네, 다시 사신 독생자. 난 믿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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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사신 독생자. 난 믿네, 난 믿네, 난 믿네, 난 믿네, 난 믿네.